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마이바흐 에스 오육공 포매틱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칠일에 최초 등록한 이천이십 년형 모델, 주행거리는 사만 사천칠십오 킬로미터, 신차 출고 가격 일억 사천칠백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어, 일억 삼천이 넘게 감가가 됐어요. 일억 천사백만 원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소유 차량, 그리고 관리 정말 잘 된 차량입니다. 어, 제가 보험 이력을 좀 체크를 해왔는데요. 보험 이력 부품가가요, 백칠십만 원, 육백삼십만 원, 백구십만 원 요렇게 삼 회가 잡혀 있는데 이게 뭘 한 이력이냐? 앞범퍼 뒷범퍼 교환하고요, 도장 이력이에요. 이게 센터에서 수리를 하다 보니까 아시죠? 센터에서 수리하게 되면 부품가 많이 나오는 거, 요거는 감안해서 보험 이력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다 합해도요, 칠백, 팔백, 구백만 원 정도인가요? 어, 이 차 차값이 이억 사천칠백만 원이기 때문에 굉장히 경미한 수준의 부품가라는 거. 자, 엔진음 열어보면 사 점 영 브이팔 터보 가솔린 삼천구백팔십이 씨씨, 사백육십구 마력 칠십일 점 사 토크고요. 에이더블유디 구동 방식 포매틱 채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형 이후 마이바흐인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로 그릴 적용돼 있죠. 그리고 이 차량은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까지 warranty가 연장된 차량이라는 메리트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법인에서 기사 두고 관리했던 차량이라 관리 상태도 정말 좋거든요. 실내에 들어가시기 전에 휠 한번 보고 들어오세요. 자, 실내 보고 계십니다. 시트 디테일 부분 확인하시고요. 시트가 제가 지금 일부러 조수석으로 앉은 이유가 운전석 쪽 얼마나 깨끗한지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어, 옵션에 대해서는 사실 설명할 필요가 없긴 한데 multibeam 엘이디 헤드램프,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통풍 열선 메모리 시트, around view 에이치유디, 전후방 센서, 전동 트렁크 등 뭐 고민할 필요 없는 마이바흐 에스 오육공 포매틱입니다. 자, 위쪽에 선루프도 체크 좀 하시고요. 어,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벤츠 신형 블박 달고 있어가지고 엘시디 창 들어있는 블박이 있다는 것도 보이네요. 아이더블유씨 아날로그 시계도 여기 동그란 뱀풍구 사이에 들어가 있는 모습 체크가 되고요. 전체적으로 차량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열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 열 공간 보고 계십니다. 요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요 밑에 걸 내렸어요. 컵홀더 하고요. 리모컨도 보이고요. 이쪽 도어 쪽에는 이제 재터리 고정 공간이 있는데 여기 이렇게 새 재터리도 어, 담배 안 피셨나 봐요. 예, 새 거 그대로 요렇게 꽂혀 있는 모습도 체크가 되고요. 뭐 sunshade 같은 경우는 전동으로 당연히 들어오고 후석 모니터도 제가 지금 켜봤는데 상태 모두 좋습니다. 네, 요것도 요렇게 해서 하나 눌러드릴게요. 어, 위쪽에도 선루프 체크가 되고요.
아, 좋다. 보통 이렇게 마이바흐 시트 하면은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어, 퍼스트 클래스를 제가 안 타봐서 그것보다 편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확실하게 편합니다. 요렇게. 그리고 아래쪽에 leg rest도 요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도 체크가 됩니다. 자, 이제 트렁크 공간하고요. 차량의 뒷모습 보고 오시죠. 가끔 이제 영상 보시면서 요 leg rest 두 개 다 적용돼 있나요? 하나 적용돼 있나요? 요거 물어보시는 분들 계셔서 알려드리면 양쪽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 요거 하나 올렸을 뿐인데 종아리 피로도가 좀 풀리는 느낌인데요. 역시 사람이 이제 무릎을 펴고 앉아야 편안하더라고요. 자, 마이바흐 에스 오육공 포매틱 다시 한번 조건 정리해 드릴게요. 이천이십 년 일월 십칠일 최초 등록 이천이십 년형 주행거리는 사만 사천칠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이억 사천칠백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일억 천사백만 원. 정식 출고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소유, 관리 정말 잘 된 차량. 어, 보험 이력은 부품가 백칠십, 육백삼십, 백구십 이렇게 삼 회 잡혀 있습니다. 어, 마이바흐의 상징 세로 그릴 적용 모델이고요. Warranty 이천이십오 년 일월까지 연장되어 있습니다. 회사 의전차 찾으시는 분들 딱 아닌가요? 고급스러운 패밀리카 찾으시는 분들, 연로한 부모님 모시는 분들 딱 아닌가요? 마이바흐가 의외로 생활 속에서 많이들 이용을 하시더라고요. 안전성과 고급성이 완전히 보장된 차량이라 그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가격 일억 천사백만 원, 할부리스 대차 할부기간 연장 유예 할부 모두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금융 조건도 저희와 상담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저는 이하나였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추웠다 더웠다 하네요. 요럴 때 건강관리 잘 하셔야 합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안녕.